안녕하십니까, 산나물 아재TV입니다. 오늘도 산에 올랐습니다. 오늘도 산에 밑에 제 두릅, 자연적으로 키우는 데입니다. 산이죠. 산에서 이렇게 키웁니다. 자연적으로. 보세요. 전부 다 산이죠. 앵둘러. 산에서 자연적으로 키우는데요. 벌써 몇 개월이 지났죠. 채취한지. 그래서 정정을 해준지요. 보세요. 정정을 해주고 난 후에 정정을 여기를 했습니다. 따고선 이만큼 컸죠. 이 나무 또한 보세요. 벌써 이만큼 컸습니다. 이거에 곱은 더 커야 됩니다. 그러다 보면은 또 위쪽에서 맺겠죠. 그러면은 구부려 가지고 따고선 다시 전정을 해줘야겠죠. 그래서 이 전정을 해줘 가지고 두 개도 나오고 막 하잖아요. 근데 가급적이면은 좋은 두릅을 따기 위해서는 하나만 남겨 놓고요. 아니면 큰 나무면은 두 개 남겨 놓고 이럽니다, 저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겁니다. 근데 밑에 정리를 해주러 와야 되는 거예요. 밑에 보면은 저기 보이시죠? 댕댕이 덩쿨. 댕댕이 덩쿨 같은 게 감고 올라가잖아요. 두릅나무가 몸살을 합니다. 정정을 해줘야 되는데요. 지금 이 식물 뭔지 아시겠어요? 포도송이 같이 이렇게 열었죠? 꽃이 피고, 이게 산머루입니다. 산머루가 벌써 꽃이 피고요. 이렇게, 그죠? 포도송이 같이 이렇게 맺혀 있죠. 많이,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이렇습니다. 이게 산머루입니다. 산머루로 술 담아도 좋죠. 이게 산머루예요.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게 화살나무죠. 화살나무. 보세요. 꽃이 지고 나면은, 씨앗이에요, 이게. <laughs> 예쁘게 맺혔죠? 씨앗. 저 안쪽에. 보이시나요? 그죠? 씨앗이에요, 이게. 화살나무, 꽃이 지고 나면 이렇게 씨앗이 맺힙니다. 산에 와서 둘러다 보면요, 신기한 게 많아요. 자연적이라는 게 참 묘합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산나무 아재가 두릅밭에 와서, 지금 머루 꽃이 이쁘게 폈다는 거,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